동대구역 광장 내 박정희 광장 표지판 설치에 대해서 질의를 하겠습니다. 장관님, 이거에 대한 입장이 좀 왔다 갔다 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아까 존경하는 손명수 의원님의 질의에 있어서는 부적절하다는 취지로 말씀을 한 것으로 제가 이해를 했고, 근데 이제 다른 의원님이 질의하니까 입장이 좀 바뀌었습니까? 잘못, 잘못했다고 말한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하셨는데 어떤 게 입장이신가요?
어, <clears throat> 지금 저희가 자, 어, 발표 오늘 그 업무 현황, 현황 자료에도 나와 있고 아까 국가시설공단 이사장도 답변했듯이 어, 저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입장은 준공 전 시설이기 때문에 관리권이 대구시에 있고 대구시에서 공사를 마치고 준공 처리를 한 후 이관할 때 그때 따져보겠다라는 것이 공식적인 입장인데 여러, 여러 의원님들 질의 과정에서 저 스스로도 이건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입장이 바뀌신 건가요? 네. 이게 김삿갓이나 의림지 뭐 이런 것과는 다르죠, 박정희는.
그래서
그러니까 아까 다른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셔서 제가 언급을 합니다.
그래서 이 권한이 누구한테 있고 그것을 할 수 있는 일을 대구시가 한 건지 할 수 없는 일을 한 건지를 정확하게 법률 자문을 받아보겠습니다.
김삿갓이. 알겠습니다. 제가 질의하겠습니다. 네. 제가 답변을 들었어요.
그래서 예.
그 부분도 제가 좀 이따 얘기하죠. 김삿갓이나 의림지하고 박정희는 다른 문제입니다. 아까 다른 의원께서 말씀을 하셔서 제가 얘기를 하는데요. 이게 설사 정치적으로 무관한, 예를 들어서 그 광장 이름을 뭐 예를 들어 애국광장이다, 민족광장이다 이렇게 이름 짓는 것도 저는 문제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건 좀 이따 얘기하고, 게다가 그런데 이제 그런 이름도 아니고 아직 평가에 있어서 분명하게 의견이 갈리고 오히려 국민 대다수는 그 평가에 박한 것 아닌가 하는 인물에 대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또 김대중 컨벤션 센터니 무슨 동 이름 이렇게 얘기하면서 다 할 수 있는 것 아니냐 얘기하는데 그것과는 또 다르죠. 그건 예를 들어 절차적 하자가 전혀 없는 것에 대한 것과 지금 이 건을 그대로 비교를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치 그런 것도 가능하니 이것도 가능한 거 아니냐, 왜 지자체에서 하는 것을 국회에서까지 끌어와서 얘기를 하느냐라고 말씀하신 분이 있는데 저는 그거, 그 입장에 대해서 명백히 반대합니다. 이건 정치적인 입장의 차이가 아니고 절차적인 하자에 대한 것이고, 그 절차적인 하자에 대해서 주무관청에서 주무부서에서 전혀 어떤 조치를 취하지 않은 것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명확하게 답변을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장관께서 말씀하실 때 역명 변경이라든지 표지석 설치 논의는 하지 않았다고 그렇게 얘기한 걸로 기억하는데 맞습니까? 대구에서.
대구에서 역명 변경 신청이나 표지석 설치를 위한 무슨 저희한테 허가 신청 같은 것을 하지 않았습니다. 안 했고 어? 자체적으로
전혀 안 한 상태에서 이렇게 지금 일방적으로 표지석을 설치하고 그렇게 한 것이 맞죠?
그건 팩트고요. 그래서 그게 법적인 권한 넘는 행위를 자기들이 한 것인지, 안 그러면 할 수 있는 범위 내의 행위인지를 따져보겠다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의원, 위원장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이게 지금 팔월 십삼일 날 표지판이 설치가 됐고 어, 제막식까지 십사일 날 한 사안입니다. 주무부 장관이란 분이 오늘 지금 와서 말씀하시는 게 아직 법적으로 검토조차 안 됐다고 얘기하는 게 지금 주무부 장관 이거 보고 다 받았을 것 아닙니까? 이거에 대해서 검토도 안 했다는 그 답변이 과연 정당한, 적당한 답변입니까? 그동안 뭐 했습니까?
검토, 검토한 내용을 저희가 오늘 보고서에 써서 보고를 드렸는데요.
아니,
제가 그 검토를 다시 한번 의원님들 질의를 받고 저 스스로도 의문이 생겨서 정확하게 좀 저, 보다 전문적인 기관, 전문가들을 통해서 자문을 받아보겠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것은 장관께서 지금 말씀하시다가 처음에 입장이 이게 지금 정치적으로 논란이 있는 것에 대해서 잘못됐다고 생각한다고 얘기했다가 다른 의원님 말씀에 지금 답변이 달라지는 것과 똑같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당시 이름 바뀌기 전에 한국철도시설공단하고 대구광역시하고 맺은 어떤 협약서에 보면 십일 조에서 이 대구가 하는, 대구시가 하는 정비사업으로 발생되는 시설물과 토지 등 재산은 갑, 그러니까 한국철도시설공단 당시 소유로 하고 추후 이 갑의 계획에 따라 국유재산으로 귀속하는 걸 원칙으로 한다고 돼 있고, 그 십사 조 기타 사항으로 해서 갑과 을은 설계 및 공사 시행 등이 사업의 중요한 사항에 대한 사전에 통보하여 상호 협의해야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아까 분명히 말씀하시면서 준공 이후에는 그것을 철거할 수도 있고 다시 재논의할 수도 있다고 하는 사안, 즉 이 표지가 명백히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는 사안에 대해서는 당연히 이 조항에 따르면은 서로 협의를 해야 되고 통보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것 자체도 지금 검토가 안 돼 있다는 겁니까? 장관님은?
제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실무자들이 가능한 것으로 검토를 해서 오늘 보고서에 그렇게 써서 준공할 때 다시 들여다보겠다라고 아까 공단에서 얘기를 하고 그렇게 보고서에 돼 있는데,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되짚어서 정확한, 좀 더 권위 있는 또는 더 객관적인 법률 판단을 해보겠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아, 존경하는 권영진 의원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게 지금 장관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법적인 바탕이 다르니 다시 검토하자고 했는데 저는 그 의견에도 반대하는 겁니다. 이렇게 명확하게 장관이 그것까지 이것도 검토를 안 했다는 말이 안 되고 이런 협약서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법적인 검토할 것 없이 대구시에서 무리하게 한 행위를 가지고 답변마저도 부정확하게 얼버무리면서 한다는 그 자체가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장관님께서는 이것에 대해서 명확하게 좀 답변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도대체 이 동대구역 광장 내 박정희 광장 표지판 설치 보고서 어디서 썼습니까? 국가철도공단에 썼습니까? 이런 보고서가 어디 있습니까? 다 이렇게 해서 동대구역 광장으로 하는 게 맞다고 해놓고 다만 지자체가 자체적으로 별칭을 정해 부르는 것도 가능하며 이게 지금 잘했, 잘했다고 하는 취지의 뉘앙스의 보고서로 보이는데 맞습니까 이게? 별칭이라는 것은 자기들이 별칭으로 부르는 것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대구시가 뭐라고 부르든 그것은 어, 아니면 개인적으로 자기 집에서 뭐라고 하는 건 상관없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여러분들이 여기서 보고서에서 얘기한 별칭이라는 개념을 쓰기 위해서는 너무나 인정할 수 없는 표지판을 설치하고 제막식까지 했잖아요. 이걸 어떻게 별칭이라고 어, 부르는 것도 가능하다고 이렇게 워딩을 할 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이것을 국회에 보고하면서 어떻게 이런 보고서가 나올 수 있는지 저는 진짜 의문이 들고 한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보고서 누가 작성한 겁니까?
네, 저희 국토부에 작성했습니다. 예.
공단이 작성한 게 국토부 작성했습니까?
예, 국토부 작성, 뭐 내용은 뭐 협의를 했는지 모르겠으나 국토부, 국토부 보고서입니다.
앞으로 그러면은 뭐 건물 같은 거 그 앞에 다 지어버리고 뭐 예를 들어서 무슨 하면 그것도 별칭으로 부를 수 있으니까 다 가능하다 이렇게 할 수도 있겠네요.
국토부 보고서이고, 그래서 그런 행위가 가능한지 법적 권한 범위 내일 것인지를 다시 한번 더 정확하게 따져보겠다는 말씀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의원님. 예.
법적인 조치를 바로 취했을 겁니다. 아마 다른 지역에 다른 사람의 명칭을 썼다면 아마 국토부에서는 법적인 조치, 집행정지 같은 걸 취했을 거라고 저는 봐요. 그런데 지금까지 아무 일도 안 하고 있고 오히려 보고서에서는 별칭으로 쓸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라는 취지의 보고서가 올라오고 있어요. 이게 저는 대단히 부적절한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마치겠습니다.